창업정보, 오늘도 안정한 창업 컨설턴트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소개해 주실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자, 이번엔 2021년 창업 시 알아야 할 노무 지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노무 지식, 창업하면서 노무 지식까지 알아야 되나요?
예. 예.
이 노무 지식이 참 어렵던데 이 내용을 이렇게 소개해 주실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예. 자, 이제 창업 시 이제 직원을 고용할 때 알아야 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노무 지식은 노동자를 대해서 나가는 비용이나 법률에 대해서 아는 것을 노무 지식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내년 최저임금이 결정이 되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창업의 첫 단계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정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솔깃한데요. 자, 그럼 창업할 때 알아야 할 기초 노무 지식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첫 번째는 고용계약서입니다. 두 번째는 주휴수당, 세 번째는 4대보험, 네 번째는 퇴직금입니다.
네. 자, 첫 번째로 고용계약서 작성한다고 하셨는데 이건 왜 해야 하고 또 어떻게 하면 되는 겁니까?
자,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고용계약서가 작성되지 않으면 벌금이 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기본 고용계약서가 인터넷에 있으니 시간을 정하시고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일주일에 40시간을 기준으로 계약서를 쓰게 됩니다. 보통 한 달에 175시간을 기준으로 작성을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만약에 파트타임 직원이라면 시간을 조정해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175시간 기준이면 주 5일 했을 때 몇 시간이 되는 거죠?
일주일에 40시간입니다.
아, 일주일에 40시간. 네.
예, 주 5일 근무했을 때 하루에 8시간 계산했어요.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로 주휴수당 말씀하셨는데 이건 어떻게 계산을 합니까?
자, 이게 주휴수당이란 일종의 보너스 개념으로 일주일에 5일을 일을 하면 하루치 임금을 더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고용계약서에 따르면 일주일에 40시간을 근무했을 경우 48시간의 임금을 지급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한 달이면 보통 175시간 정도 되는데 이걸 주휴수당을 포함해서 지급을 하게 되면 209시간을 지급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2020년 최저시급을 시간당 8,590원이지만 한 달에 175시간을 근무한 사람을 최저시급으로 계산했을 경우 지급해야 될 금액은 주휴수당 포함 209시간으로 계산해서 179만 5,310원 정도가 됩니다. 정확한 계산은 업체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것은 확인을 해 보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최저임금이 9,160원으로 더 올라서 191만 4,440원을 지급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한 얼마나 올랐죠? 180만 원, 한 11만 원 정도 올랐나요?
네, 그 정도 되는 거죠. 예.
그럼 주휴수당은 무조건 지급을 해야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주휴수당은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근무하는 근로자에 대해서만 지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15시간 미만을 근무하는, 즉 14시간 근무하는 근로자에게는 주휴수당은 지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많은 자영업자들이 쪼개기 알바를 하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주휴수당을 지급 안 해도 되는 두 번째 경우는 일용직으로 계약을 하면 됩니다. 주휴수당은 말 그대로 일주일을 일한 사람에게 하루치 보너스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하루하루 일을 하는 일용직의 경우 주휴수당을 지급할 의무는 없습니다. 단 일용직의 경우 매일 입금을 지급하셔야만 합니다. 세 번째는 사업자로 계약하는 경우입니다. 요즘 배달앱을 통해 배달하시는 분들의 경우 직접 고용을 하지 않고 자신의 사업자로 계약을 하는 경우 노동법이 아니라 상법으로 계약이 되기 때문에 주휴수당을 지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용직의 경우에는 그럼 주 5일 근무하면 끝나는 날 하루치를 더 계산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일용직은 아니죠. 일용직은 매일매일 일하고 계약이 끝나는 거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주급으로 계산을 하는 주용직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그런 경우에는 주급을 해야 되겠죠.
네.
네, 해야죠.
주휴수당을 주고 일용직 경우에는 주휴수당이 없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하루 일하고 하루 돈을 주니까 이 사람은 그날 계약이 끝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따로 주휴수당이 있을 수가 없죠.
네. 그렇게 되는 거군요.
예.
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4대 보험인데 대충 다들 아시겠지만 4대 보험은 이제 웬만한 기업, 상공인들도 다 이제 알고 계시죠?
알죠.
네.
자, 4대 보험이란 국민연금, 건강보험, 산재보험, 고용보험입니다. 그리고 이 4대 보험이 월급의 10% 정도 됩니다. 그 중에 절반은 직원이, 절반은 고용인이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용인 본인의 경우 종합소득세를 내는 것을 기준으로 별도로 전액을 내야만 합니다. 이것은 세금과 마찬가지로 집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통장에서 자동으로 나갑니다. 돈이 빠져나갈 때 직원들 것과 고용인의 4대 보험비가 같이 나갑니다. 보통 월말에 빠져나가며 금액을 아셔야만 빠져나갈 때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4대 보험이 월급의 한 10% 정도 되는 거고요.
예.
네. 그리고 네 번째는 퇴직금 부분인데 이 퇴직금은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해서 지급을 합니까?
그래서 중요한 게 1년 이상 근무한 직원에만 해당합니다. 1년 이상 근무한 직원의 경우에는 반드시 퇴직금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퇴직연금 제도가 있어서 매달 월급의 12분의 1을 별도의 퇴직연금으로 넣어주게 되면 나중에 퇴직을 할 때 거기서 주면 되기 때문에 퇴직금에 대한 걱정을 줄이시려면 미리 넣어두시면 좋습니다. 만약에 퇴직연금을 넣지 않으시면 마지막 월급을 기준으로 퇴직금을 기간을 곱해서 주기 때문에 비용이 더 크게 됩니다. 보통 월급이 호봉에 따라 상승하기 때문이죠.
그럼 만약에 앞에 있는 최저임금에 주휴수당, 4대 보험, 거기에 퇴직금까지 포함을 하면 실질적으로 금액이 어느 정도가 되는 건가요?
자, 일단 올해 2020년을 예를 들어서 보았을 때 주 40시간을 한 달을 근무했을 때 주휴수당을 포함해서 179만 5,310원에 4대 보험 5% 89,765원에 퇴직금이 14만 9,609원입니다.
이를 합치면 203만 4,684원 정도 됩니다. 막상 최저임금으로 써놓으면 얼마 안 되는 금액 같지만 실질적으로 위법하지 않고 한 사람의 월급을 지급하려면 이 정도 비용을 생각하셔야만 합니다. 내년 2021년에는 월급이 올라갔기 때문에 213만 5,418원 정도를 생각하셔야만 내년에 직원을 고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임금이 많이 높아져 직원을 고용하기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 안정자금이나 두루누리 사업 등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 잘 알아보시고 지원받으시면 좋습니다.
213만 5,418원에는 퇴직금이
포함된 금액이죠.
포함된 금액인가요?
거기까지 생각을 해서 다 계산을 해놓은 겁니다. 근데 이게 정도인 게 정확하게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이게 원 단위까지 또 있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계산을 한 겁니다.
대략 이제 이 정도 된다.
예.
그러니까 소상공인들이 힘든다는 소리가 나오는 상황이군요. 자, 지원 시스템인 것 같은데 일자리 안정자금과 두루누리 사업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
자, 일자리 안정자금은 월 219만 원 이하를 받는 직원을 두고 있는 사업장에 최대 7만 원까지 지원금을 주는 제도인데요. 반드시 4대 보험을 들어야만 합니다. 4대 보험을 들면 부담이 가죠. 그래서 두루누리 사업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219만 이하 월급을 받는 직원들을 4대 보험을 최대 90%까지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이게 처음에는 13만 원을 줬었어요.
네.
근데 7만 원까지 준 거고 내년에는 지금 이게 어떻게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빨리 신청해서 받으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럼 이 정부에서 지원해 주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일자리 안정자금하고 두루누리 사업.
예. 예, 둘 다 그렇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해 주는 겁니다.
그럼 둘 중에 하나만 지원.
아니요, 둘 다 됩니다. 둘 다 이거는 월급에 관한 부분인 거고 하나는 이제 보험에 관한 부분인 거거든요.
네. 그럼 최대 7만 원까지 준다고 하셨는데 이게 그럼 일자리 안정자금하고 두리누리 사업이 두 개가 포함된 금액인가요?
아니요. 이게 일자리 안정자금에만 7만 원인 거고 두루누리 사업은 또 이제 그 보험료에 따라서 지급하는 게 별도 계산인데 계산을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이게 너무 편차가 심해가지고 최대 90%까지 받을 수 있는데 그 외에 그 받는 사람은 거의 없고 한 50% 뭐 이렇게밖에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게 차이가 편차가 커서 이렇게만 적어놨습니다.
지원을 원하신다면 늦기 전에 바로 또 신청을 해야겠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소개해 주신 내용 외에도 도움이 되는 노무 지식이 있다면 더 정리해 주실까요?
자, 고용인에 관련해서 좀 유리한 것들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휴게 시간을 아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근무 시간이 9시부터 6시까지잖아요.
네.
근데 9시간 동안 직장에 머물게 돼 있어요. 근데 1시간은 휴게 시간으로 식사하러 간 시간을 근무 시간에서 뺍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근로소득세입니다. 근로소득세 원천징수를 하고 나서 직원에게 실질 금액은 4대 보험 5%, 근로소득세 3.3%를 뺀 금액을 주게 되는데 2020년 올해는 164만 2,709원 정도를 지급하게 되고요. 내년엔 여기서 5%가 추가한 172만 4,844원 정도를 지급하게 된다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중간에 비용들은 전부 세금과 보험으로 지급하게 되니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올해나 내년에 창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노무 지식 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자, 대부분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시급이 얼마 안 된다고 직원을 채용하는 것을 우습게 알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직원을 고용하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린 비용 이외에도 직원이 쓰는 물건들이나 기타 비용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적게는 1.2배에서 많게는 1.5배의 비용이 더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직원을 쓰셔야만 합니다. 그 외에도 노동법이 상위법이라 직원에 대한 월급에 관한 것은 아주 중요하게 다뤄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계약서를 작성하고 지급하셔야 문제가 없습니다.
네. 자, 오늘은 창업에 있어 기본이라 할 수 있는 2021년 창업 노무 지식을 소개해 주셨는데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2021년 창업 노무 지식은 네 가지를 나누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고용계약서, 두 번째 주휴수당, 세 번째는 4대 보험, 네 번째는 퇴직금입니다. 고용계약서 작성을 안 하시면 벌금을 받기 때문에 반드시 작성을 하셔야만 하고, 두 번째 주휴수당의 경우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근무에는 주휴수당을 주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올해 만약 일주일에 40시간씩 한 달 근무를 한다면 일을 175시간을 하지만 209시간어치를 쳐서 179만 5,310원을 주어야만 하며 내년 2022년에는 191만 4,440원을 지급을 해야만 합니다. 그 외에 4대 보험과 퇴직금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올해는 203만 4,684원 정도, 내년에는 213만 5,418원 정도로 비용을 생각하셔야만 합니다. 그 외 여러 가지 지원 제도가 있으니 일자리 안정자금과 두루누리 사업도 있으니 확인을 하시고 지원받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창업에 있어서 노무 지식에 대해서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길어지는 창업정보, 오늘도 안정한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